뜨거워요, 뜨거워. 어우, 뜨거운 것도 잘 먹어, 이 여잔.
뭐가 쑥 나오죠, 속에. 처음에 호떡으로 시작했다가.
이것도 내용물이 뭐 들어있었어요?
식감을 씹어봐.
무슨 맛이에요?
비슷한 것 같은데요? 김치전 맛이 나는데요?
김치 호떡 맛.
김치 호떡?
김치 호떡.
보여주세요, 앞에서. 자, 지금 보세요.
그러면 김치전이네요, 그냥.
이 안에 김치.
김치전이 이게 엎어요.
전이, 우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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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찼어. 야, 이건 요리야. 어머, 어머, 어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3호 호떡의 맛은 그냥 토종 우리의 맛이다.
자, 선생님 좀 이쪽으로.
한 끼 먹어보니까요, 형. 진짜 좀 든든한 느낌이 들고요.
아니, 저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박준규 씨.
제가 이거 먹고 나니까 정말 훌륭하거든요.
네.
그렇다면 이 호떡 값이 3억은 아닐 거 아니에요?
그 비밀.
전 너무 궁금한 거예요.
맛있는 건 인정.
맛있는 건 최고예요.
그러면 왜 이게 3호 호떡입니까?
제가 이 호떡을 하루에 1,000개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하루요?
어떤 날은 오후 3시면 없어서 팔질 못합니다.
네.
오후 3시에?
재료가 하루에 준비한 게 다 팔리게 되면?
예, 그렇죠.
하루에 1,000개.
네, 그래서 연 매출 3억. 그래서 3억 호떡입니다.
호떡으로 연매출 3억이 야, 말도 안 돼. 호떡을 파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그럼?
제가 15년 됐습니다.
에?
아니 근데 어떻게 하시다가 뭘 하시다가 이렇게 3호 호떡 장사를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는
네.
좀 힘들게 살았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이제 초등학교 전에 돌아가셨어요.
아, 부모님이 다.
예, 예. 그래서 이제 누님은 이제 다른 가정으로 입양 가시고 동생하고 저는 보육원으로 가게 됐죠. 예. 그래서 보육원에서 고등학교까지 다니고
제가 예.
제 심정은 그때 심정은 진짜 돈을 진짜 빨리 벌고 싶었어요. 그런 배고픔을 진짜 아시는 분들은 그런 배고픔을 아실 거예요. 제가 그때 그랬거든요. 그래서 진짜 빨리 돈을 벌어서 진짜 저희 이남 일녀 진짜 열심히 행복하게 살고 싶었거든요.
어머님에 대한 기억은 이제?
아, 저희 어머님이요. 제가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도너츠 가게를 하셨어요. 그때도 뭐 형편이 넉넉한 건 아니었기 때문에 어머님도 장사하시면서 그 물건을 웬만하면 하나라도 더 파시려고 했지 집에는 잘 안 갖고 오셨거든요.
예.
근데 좀 심부름이라든가 뭐 좀 잘 하면은 어머님이 몰래 숨겨 놓으셨다가 하나씩 이렇게 꺼내주시고.
예.
예. 근데 그때 그 맛이 딱 떠오른 거예요.
그 맛이 생각이 나서 만들게 된 게 이 호떡입니다.
엄마의 맛을 찾기 위해서.
네, 맞습니다.
먹을 것이 참 귀하던 시절에 엄마가 아들 주려고 조금씩 이렇게 남겨둔 그 도넛.
네.
지금 돌이켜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맛있었겠습니까?
잊지 못하죠.
어릴 적에 참 엄마와의 추억이 수년, 수십 년이 어떻게 보면 지나서 땀과 노력이 거기에다 더해져서 탄생한 호떡이야말로 그야말로 3억 이상의 가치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에 박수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자, 이제부터 오늘 주인공께서 아낌없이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면 된다라는 정신에서 완전히 벗어났어요.
네. 네.
이 가지고 있는 노하우 대박 비법을
어? 공개한다고요?
공개한다고 들었는데 사실이 근데 저는 이제 작가분이 그렇게 해서 공개를 한다고 사실은 오늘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네.
그걸 가르쳐 주시면 3억 호떡이 안 될 수도 있는데.
그렇죠. 왜 스타킹에서 공개를 하시려고 하는지 일단 의도 자체가 너무나도 고맙고 아름답지만 주인공에게 직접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저도 어려서 어렵게 살아온 사람이고요. 그때 제일 힘들었던 게 빛이 보이질 않는 거예요. 남들은 부모님들이 뭐 친척이 뒤에서 밀어주고 뭐 앞에서 끌어주고 하시는데 그런 분들이 안 계시니까 발 디딜 곳이 없다고 생각되니까 너무 싫더라고요. 그래서 자살도 시도했었죠.
희망이 안 보이고 이제 하다 보니까 또 잘못된 생각을 또 판단을 하게 되고.
네. 네네. 제가 그때 그랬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회가 어렵고 힘들잖아요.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거 한번 배워보고 싶다 하면 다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런 용의가 있습니다.
Right now 여러분들에게 공개합니다.
갑시다. 예. 자, 지금부터 말이죠.